이거 딱 보이겠어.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미리, 아,
여기 100mm 이거네요. 이거 어촌 체험마을인데요.
100mm 나왔습니다. 100mm. 어촌 체험 마을. 그리고 여기가 공원이에요, 공원. 공원이라서 돌아가면서 영상을 쫙 올려드릴게요. 억수로 보기 좋아요. 여기가. 보기 좋으니까 영상을 한번 보시고, 여기가 어디쯤이냐 가면요, 제부도에서 약 한 10km 정도 내려오다 보면, 해안도로로 따라 내려오다 보면은 100mm라고 있습니다. 거기로 오시면은 여기 여기가 있어요. 지금은 뭐 그쪽으로 이제 해안도로 쭉 따라 오시기만 하면 돼요. 오시기만 하면 되니까 그쪽으로 쭉 내려오십시오. 내려와 가지고 보면은 딱 여기가 딱 나와. 그래서 여기가 저 바위가 저 무슨 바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좋아요. 억수로 좋고 하니까 저기를 가봐야 되는지 지금 싶습니다. 지금 물이 좀 들어오면은 못 가고, 물이 지금 빠져 있기 때문에 아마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가 화성이네.
예. 그러니까 아, 좋아요. 잘 해놨어요. 공원을 참 잘 해놨습니다. 저 한번 가보는 방향으로 여기가 뭐 가두리 했는지 그러네요. 이쪽으로 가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이 관광객들이 이제 오네요.
음, 이게
관광객들이 오고, 이제 뭐 돌조각상을 이렇게 쫙 해놨는데 그런 데는 괜찮습니다. 아, 예. 아, 좋아요. 돌조각 잘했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100mm, 예, 예, 100mm 해안, 100mm 해안이에요.
해안이네. 100mm 해안.
아, 조각상 멋있어요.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어이구, 가만있어, 이거 누구 같을까? 아이고, 참, 아, 좋습니다. <laughs> 조상들, 잘 만들어놔서 기가 막혀요. 예. 자, 여기서 딱 들어가면서 백미리 어촌 체험마을,
여기 한번 다 보여주세요. 이거 벤치도 잘 나네요.
여기 못 들어가게 됐네.
아,
아, 안타깝습니다.
아, 그랬구나.
예, 들어가야 되는데, 예, 아무래도 물이 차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갯벌 체험장인데.
아, 예. 여기 오면은, 아이들 데리고 오면은 갯벌 그 체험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아,
아, 가만있자. 저기로 못 들어가니까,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아, 자, 보시겠습니다. 자, 길이 이렇게 됐어요. 저기, 돌 보실까요? 예. 아, 잘 보입니까? 좀 더 가까이?
멀리서
더 가까이? 자, 이렇습니다. 예. 예. 아유, 돌아가면서 벤치를 쫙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벤치를 만들어놔서 좋습니다. 잘 해놨어요. 그래서, 예, 앉아 쉴 수도 있게끔 다 만들어놔가지고 잘 돼 있습니다.
앉아서 쉬기 좋으네요.
자, 쭉 보실게요. 자, 이쪽으로 해가지고 체험마을이니까 마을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하는 방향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광장입니다. 광장이고, 여기가 체험마을, 예, 체험마을.
원래 비 안 맞겠네요. 지붕 다 돼 있네요.
근데, 아, 여기가 마을이 깔끔하게 해놨네요. 깨끗하게 해놓고, 그렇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마을 축제할 때 아무래도 여기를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래 해가지고, 절로 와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거기 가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거기가, 저 바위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 길이 막혀가지고, 공사하고 길이 막히고, 비도 오고 해가지고, 아무래도 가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저 줌을 좀 당겨가지고, 여러분한테 쭉 보여드리고, 또, 아무래도 다음번에 와가지고, 예, 또 이 돌섬이 많아요. 돌이 이제 중간중간에 있는 게 많습니다. 많으니까 여러분도 기회가 되신다면 좀 와가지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보이십니까? 예. 예, 저기가, 많이 있죠. 바람이 무척 많이 붑니다. 예. 백미리. 아, 집들도 아주 예쁘게 잘 지어놨네요. 예, 잘 지어놓고, 이 체험관이 아주 크게, 잘 지어놨어요. 예쁘게. 체험관도 그렇고, 집들도 그렇고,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은 백미리 왔습니다. 여기 저 어촌 체험관인데, 그래도 이거 중간중간 다니다 보면 이게 체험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잘 돼 있네요. 뭐 전부 정리가 잘 돼가지고 깨끗하게 해놓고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 여기가 화성 백미, 백미리요. 어촌 마을인데 산하고 바다하고 잘 어울려져 있습니다. 아, 여기는 물이 쫙 빠지는 데요. 끝까지 빠지는 데이기 때문에 자, 제부도서부터 이 100m까지 전체 물이 쫙 한꺼번에 빠졌다가 쫙 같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참 상당히 물이 쫙 빠지면 이거 보기가 좋죠. 아, 예.
의자 되게 잘 해놨네요.
아유, 예, 이제,
이제 바닷가 보면서, 예.
예, 잘 해놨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여기는,
와,
바다 냄새가 억수로 물씬 풍겨요. 지금 이제 물이 쫙 조금씩 들어옵니다.
예, 냄새 나네.
물이 차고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오래 있으면은 또 여기서 같이 또 가니까 아무래도 이제 여기서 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비도 이제 살살 오고 그렇습니다.
오, 이 간식 먹으면,
날씨가 좀 추워질 것 같습니다.
이 간식 먹으면서 이거
이제 여기가 이제 벤치를 갖다가 어떻게 만들어놨냐면 벤치를 참 잘 멋있게 만들어놨어요. 벤치 만들어 놓은 거 보면은 아주 기가 막혀요. 돌로 잘 깎아 가지고 벤치를 만들어놨어요. 뭐라 그럴까, 땅콩 모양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벤치가. 여기 이제 이거 벤치는 돌로 해놓으면 차가우니까 나무로 이제 딱 그 않게끔 만들어놨습니다.
네. 신경 써서 만들었네요.
예, 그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이제 그 돌에 앉으면 억수로 차갑거든. 차가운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안 좋아하니까 내 같은 사람을 위해서 아마 저걸 그렇게 해놨지 않나 싶습니다. 또 여자분들은 또 차가운데 또 앉으시면 안 되죠. 그래서 여자분들이 아마 앉아야 되지 않나 싶어요. 여자분들은 대개 보면 이제 그렇죠. 차가운데 앉으면 안 되거든요.
따뜻한데.
대개 보면 따뜻한 데 앉아야 되고, 여기 이제 보면 포토존을 만들어 놨는데, 포토존에는 대개 보면, 아, 이거 포토존이 아니고 그냥 하트를 만들어 놨네요.
이게 포토존이에요?
하트를 만들어 놨고,
포토존 많이 그
이게 이제 대개도 보면 이제 하트를 갖다가 포토존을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는데, 여기는 그렇지가 못했어요. 아무래도 바람이 상당히 세게 불어요. 바람이 세게 불어가지고 물이 아까 쫙 빠졌었는데 물이 거의 많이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예, 바람이 막, 아, 나무가 막, 나무가지가 너무 울리고 대단합니다.
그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갈 때 갈 때.
바람이. 이 바다 바람이 좀 매섭거든요. 매서워서 아무래도 무서워가지고 오늘 여기서 끝이고 다른 곳으로, 그 따뜻한 곳으로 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손이 매우 쓰렵고, 손이 상당히 쓰렵습니다. 손이 쓰렵고, 그래서 아무래도 오늘은 여기서 그만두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아, 더 좋은 곳에 가가지고 영상을 보여드려야지.
이 나무는 나무인가?
예, 왜 이제 오늘 이제 저기 대부도에서부터 제부도를 해가지고 여 밑으로 쭉 내려왔냐 하면요, 겨울에는 딱히 뭐 특이한 게 없어요. 겨울에는. 그래서 겨울 바다를 찍으러 왔습니다. 예, 쭉 내려가면서 서해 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영상을 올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그래가지고 한 바퀴를 저기 동해까지 한 바퀴를 돌아야죠. 예, 오늘은 100mm, 100mm에서 아마 끝이고, 또 내일은 또 다른 곳으로 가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리는 방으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억수로 힘이 되고, 또 구독, 좋아요를 하면은 제가 힘이 나요. 그래가지고 더 또, 뭐, 아무리 추워도 달려갈 수가 있으니까, 구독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여기서 끝이고 다른 공원으로 이동해 가지고 여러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보입시다.